긍정이 영상툰.
엄마, 나 용돈 좀 줘.
용돈? 너 저번 주에 아빠가 용돈 줬잖아. 근데 또 달라고?
아, 그건 준비물 사느라 돈 다 썼지. 용돈 좀 줘. 응?
너 또 뭐 살라 그래? 또 화장품 사고 아이돌 나부랭이, 브로마이드 사려고 그러지?
나부랭이라니. 우리 오빠들한테. 우리 오빠들은 나에게 신이라고. 내가 살아가는 이유야. 오빠들이 이번에 전국 투어 콘서트 하는데 공연편 사고 싶단 말이야.
아이고, 이젠 방에다가 사진 도배하던 걸 넘어서 이젠 콘서트까지 찾아가겠다고? 너 숙제는 하고 그런 말 하니? 너 학생 맞아? 학생이 공부를 해야지. 무슨 아이돌 콘서트장을 쫓아다녀?
후씨, 엄마는 어릴 때 연예인 안 좋아했어? 나도 취미생활이 있는 거라고. 학교에서 스트레스 받으면 오빠들 노래 들으면서 스트레스 풀려고 그러는 거라고. 엄마한테 용돈 받기는 틀렸고 내가 용돈을 벌어야 하는데 알바 할 만한 게 있으려나? 여보세요? 뭐? 넌 벌써 콘서트 티켓 샀다고? 휴, 나는 엄마가 돈을 안 줘서 아직 못 샀어. 아, 어떡해. 곧 매진될 텐데. 야, 너 정말 돈 급하면 유튜버 도전해봐. 요즘에 유튜버 하면 후원도 많이 받잖아. 그걸로 표 사면 돼. 뭐? 내가? 한번 정말 해볼까? 휴, 긴장돼. 내가 방송 잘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신입 유튜버 콜라라고 합니다. 라이브 방송 처음이라 많이 떨리네요. 이상하다. 왜 채팅이 안 올라오지? 뭐야, 나 혼자 이 방송에 있잖아. 아무도 안 들어오네. 어? 사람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저 콜라라고 해요. 저랑 대화하실래요? 저 신입 유튜버입니다. 오늘 일 일차예요. 잘 부탁드려요.
혼잣말 하시느라 힘드시겠어요?
네, 한 시간 동안 아무도 안 들어왔는데 처음으로 채팅 보니까 행복하네요. 히히.
열심히 사시네요.
네, 사실 제가 긍정 오빠들 콘서트에 가야 하는데 돈이 없어서 돈을 모으기 위해서 방송을 켰어요.
저도 긍정 오빠들 팬이에요.
아, 정말요? 반가워요. 같이 팬이었구나. 히히. 어? 이, 이게 뭐지? 일십 백천만 백? 백만 원? 헐, 저한테 백만 원을 주셨다고요? 왜, 왜, 왜 이런 일이? 가, 가, 감사합니다.
리액션 안 하셔도 괜찮아요.
아니에요. 이렇게 큰 후원해 주셨는데 리액션 해야죠. 감사합니다. 꺄, 엄마, 나 돈 벌었어. 나 백만 원 벌었어. 아! 제가 물구나무 고수예요. 으이차, 어때요? 잘하죠? 흐이. 오, 시청자 점점 느네. 오십 명? 어서와요.
얼굴이 홍당무 됐어요.
하하, 괜찮아요. 교과서도 다 찢어버려. 나 이제 부자야. 키보드도 다 부셔버려.
<laughs> 키보드 백 개 살 수 있는 돈 있다. 우와, 백 명 넘게 들어왔다. 어서와요. 제가 간장이랑 밀가루도 가져왔어요. Let it go, let it go. 시청자 천 명 보고 있으신데 어서오세요. 간장을 물처럼 마셔볼게요. 꿀꺽, 꿀꺽. 으악! 맛없어. 푸!
엄마 왔다, 콜라야. 너 콘서트 티켓 그거 얼만데? 아니, 세상에! 방구석이 왜 이 난리야? 너 이게 뭐한 짓이야?
엄마, 엄마, 나 돈 백만 원 벌었어.
뭐? 너 이놈 자식 따라와. 너 오늘 혼 좀 나야겠다.
아, 엄마 귀 떨어지겠어. 아파. 나 방송해야 한다고. 안 돼.
너 따라와. 너 오늘 아빠랑 엄마한테 기합 좀 받아야 돼.
시트콤이네요. <laughs> 너 요즘 반항하는 거야? 뭐야? 누가 방을 저렇게 만들라 했어?
엄마, 아빠, 지금 얼마나 중요한 순간인지 몰라. 드디어 긍정 오빠들 콘서트장에 왔다. <laughs> 아, 배 아파. 화장실 가야지. 아, 죄송합니다. 헐, 오, 오빠? 긍정 오빠들의 사이다 오빠 맞아요?
헤헤, 안녕. 방송 재밌더라. 잘 봤어.
네? 내 오빠가 내 방송을 봤다고? 이건 꿈이야. 대박.